아, 이쯤에 어디 계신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어? 어, 신부님! 신부님! 왜?
피디님 오셨어요.
네네네.
촬영 아직도 안 끝나니 이거?
아, 신부님 죄송합니다.
아, 그럼 저 그냥 가보겠습니다.
있으세요.
예. 불주먹. 예.
네.
아, 예.
예, 같이 있어요.
미카엘입니다.
아, 예.
네네네.
올리세요.
아, 예.
어디 갔지?
뭐, 지금 어디 가는 상황?
피디님 지금 놓쳤잖아요 지금.
뭐, 무슨 상황인가요?
아, 그 다른 게 아니라, 저번 주에 구마자분 있잖아요.
예. 구타 하신 분.
아니요, 구마요.
예. 아, 고마.
우리 피디님도 구마 한번 해드릴까요?
아, 아니요.
저희가 이제 AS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AS.
네.
예, yes. 후에 뷰티사. 예?
상처에 야, 네.
이게 장난입니까 이게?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촬영하면 촬영 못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고정하시죠.
대화 진행할 것 같아가지고 저렇게. AS.
네. 애프터 서비스요.
애프터 서비스요.
애프터 서비스.
네네.
애프터 스쿨.
디바 디바 디디 디바.
예.
지금 장난치세요 저희랑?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애프터 서비스를 할 거라서, 예.
네네네. 네네.
이유는 저희 베드로 신부님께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 피디님, 잠시 대화 좀 하고 있습니다.
예.
피디님, 이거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아, 야, 그거 생각해 그랬지. 어? 야, 생각해 그랬지.
어.
대화가 원만히 해결이 되었습니다.
아, 예, 예.
네네네.
대화 맞은 거죠?
네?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저희가 합니다. 저희는 대화라고 왔습니다.
카메라도 아는데 이게.
네?
예?
설명해 주시죠.
이 악령이라는 놈들은
AS를 하는 이유. 네네네.
네네네.
원래 이 범죄자와 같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면 깊숙이 숨어버립니다.
네네.
악령이 빠진 게 아니라 숨어있는 걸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상 속의 모습을 보면서 악령이 그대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AS를 시작합니다.
네. 아, 구마 의식 후에 동선을 따라다니면서 행태를 파헤친다.
네, 그렇죠. 네네네.
사건 25시.
네, 그렇죠. 네?
예? 어? 풀주먹. 어이씨.
네.
내려와. 내려와 이 새끼야!
어? 저기 뭐가 있었나요?
갔어 갔어 갔어.
네, 갔습니다.
이거 뭐가 있었냐고요?
네.
예?
아저씨네요. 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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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네, 네네네.
어디로 가신 거예요? 예?
집에 가셨죠.
아, 피곤하신.
이 악령들도 다 집이 있어요.
그럼.
아, 월세인가요? 전세인가요?
야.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어? 어? 예? 왜?
악령이 안 나는 게 확실합니다.
악령이 안 나간 게 거의 확실해졌어요. 오른쪽 하십시오.
뒤돌으세요, 뒤돌으세요, 뒤돌으세요.
오른쪽 하십시오. 확실합니다. 조금 더 따라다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저분이 원래 저런 분이라서 저희가 알기로는.
원래 저런 분이라고요?
너 때문이냐고!
예? 원래
어저께 랭게임 지셨나 봅니다.
지금 브론즈 아니세요?
실버 1입니다.
저는 죄송한데 질게임러라서 아직은 브론즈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영상?
네?
예?
게임 속에는요 악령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네네.
말파이트, 헤카림.
모르가나.
그리고 거기 가면 이제 빙의 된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내려와.
어, 어,
내려와! 갔습니다, 갔습니다.
어, 어,
피디님?
피디님, 장난치지 마시고 오세요.
제가 숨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아니, 두 분 구마하시는 분이 숨으시면,
이제 만나 뵙고 진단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 왜? 왜? 왜, 날아가시는 거, 예?
확실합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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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뭐야, 뭐야.
신부님 여기 일부러 구마를 하기 위해서 체력을 이렇게 키우신 겁니다.
벌크업입니다, 벌크업.
<laughs> 여기도 벌커.
네, 여기.
촬영이 이렇게 장난스러워서 되겠나?
아, 죄송합니다, 신부님.
죄송합니다.
악령 죄송합니다, 신부님.
이게 촬영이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죄송합니다. 저희 잠시 대화 좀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장난이냐고 이게.
가서 저 혼내시죠. 여기 카메라 앞에서 하시지 마시고.
따라와.
아,
미카엘, 촬영 이따위로 할 거면은 아예 잡지 말든가.
네. 아, 좀 차려.
왜?
나 최선표야. 아, 조용히 해.
왜?
어?
예?
촬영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미카엘, 똑바로 해.
네네. 네, 알겠습니다, 신부님.
장난식으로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촬영.
가보겠습니다.
오세요.
오시죠.
저분은 <laughs> 왜 계속 저기서,
형제님?
형제님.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잠시만 저희랑 얘기 좀 하실까요?
얘기요?
네네네.
뭐요? 저 이제 행복한데?
그 악령이 빠져나갔나 한번 그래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저 괜찮아요, 진짜.
아닙니다. 대화하시죠.
멀쩡해요.
잠시만 가실까요? 가시죠. 네, 따라가시죠.
자, 따라오세요.
괜찮습니다. 저희가
네. 네?
어휴! 아니, 잠시만요. 어디가? 잠시만. 잠시만요. 체력을 기른다더니 체력이 다 바닥에 났네.
장난치지 마시라고.
진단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으아!
어?
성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을 거예요.
네.
네. 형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의 양파와 함께를 기도합니다.
함께합니다.
어? 아는 거 같은데?
안 나갔어요. 연기하는 거라고.
아, 연기야?
아닙니다. 네.
악마들도 성경을 다 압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내가 살아가는
네, 네.
어?
동안에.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 답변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우리 형제님께서 수중에 1,000만 원만 있으세요.
네. 네.
그 전 재산 1,000만 원을 친구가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습니다.
네.
근데 친구가 잠수를 탔어요.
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뭐 주겠죠, 언젠간. 에이, 제일 친한 친구면 1,000만 원 정도야
오.
아니, 안 나갔어요.
뭐.
예?
네.
이게 화가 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원래.
이거, 아니, 방금 착한 거.
자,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갔다고.
네네네.
우리 형제님께서 사랑하던 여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네, 진심으로 사랑하던 여자고요.
네. 네.
어이.
근데 이제 이별을 겪고 나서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이 되었는데 형제님과 가장 친한 친구랑 바람을 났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하실 건가요?
뭐 일주일 정도야 뭐. 뭐 둘이 사랑한다면야 뭐. 전 괜찮습니다.
오.
예.
안 나갔어요.
예?
화가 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아니.
그거
보여드릴게요, 피디님.
정신 차려.
탕수육 좋아하시나요?
<laughs> 좋아죠. 네.
네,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네네.
친구가 아무 말도 없이 탕수육 소스를 부었습니다.
씨, 네가 뭐냐? 내 탕수육?
뭐야, 뭐야. 어?
이 새끼 얘네!
어?
얘가 내 탕수육 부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오,
정신 차려.
어.
오, 오.
앉아. 보셨죠? 아직 안 나갔어요.
아니, 먹을 거 예민한 거 같은데, 그냥?
정신 차려!
예?
야,
아, 예.
예, 가주세요.
예.
올려, 씨.
예.
다시 한번 구마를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라니까. 나 진짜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진짜 괜찮은데?
더 시끄러우신데, 뭘. 씨가 더 시끄러워.
조용히 하세요.
예.
자, 형제님 괜찮습니다. 지금은 형제님의 몸에 들어있는 악마를 저희가 처단할 시간입니다. 구마로 가시죠.
탕수육!
어, 뭐야? 어!
형제님?
잠시만. 어. 어. 예? 원래.
피디님, 오해하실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지옥에서 온 범죄자들을 벌하는 것입니다.
예. 네. 저분 아까 멀쩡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아, 여기는.
아, 여기 어디? 안 되잖아.
신성한 구마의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신부님?
이거 묶어.
네. 형제님, 구마 끝납니다.
아니, 이게 무슨 구마의식이야.
입 다무세요.
안 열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시는 거예요? 다 조용히 하고 있네.
지나갔는데.
어? 아, 이게.
어디가 간지러우시죠?
코, 코요, 코.
어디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제 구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신부님, 그러면
구름 이쁘네.
구름이 이쁩니다.
아, 구름.
네.
아, 구름이 문.
자, 그러면 잠시 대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네.
어?
어? 야, 촬영 장난이야? 어? 야, 거기서 준비해서 그렇지.
어?
어? 야, 적당히 하자. 어? 그만 쳐다봐. 아무것도 없잖아. 어?
네, 예.
형제님, 대화가 원만히 해결이 되었습니다.
아, 대화를 하신.
네네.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구마를 시작하시죠. 자, 기도부터 드릴까요? 네.
아, 저는 손가락이 얼었다고요.
장난치지 마시라고요. 미안합니다, 고객님.
녹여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오, 오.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를 뭐라고 하신 건지.
아, 베드로 신부님 하신 거라서 뭐라고 하셨죠?
어, 어.
야, 기도 갔다 그래? 야, 기도 장난이야? 어? 아니잖아. 야, 기도 똑바로 해. 어? 야. 자, 그러면 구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넌 어디서 왔느냐? 어디서 왔냐고 물었다.
그만해.
내 이름은 무엇이냐?
하지 말라고 했다.
대답해라.
그만하라고 했지.
조용.
그만하라!
저거는 그냥 08학번 김성인데?
그만하라고.
비카에 빨리 묶어 가서. 묶어, 빨리 가서 묶으라고.
신부님을 묶어주시죠.
묶으라고.
진정하시죠.
오, 예.
뭐야?
지금 사탄이 형제님의 몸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 마.
네 이름은 무엇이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진짜 조금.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 구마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두 번째 단계로 가시죠.
그 팬다는 거죠 지금?
아니죠.
아,
신부님
구마입니다. 구마.
안경 좀 맡아주세요.
라이터를 왼손.
피디님, 이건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촬영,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탄을 잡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잠시 촬영 멈추겠습니다.
오!
어이! 어이!
야, 이거 악마, 갔다, 갔다.
어, 야, 어, 아, 이게,
이름 이름이 뭐냐고.
김성.
어, 어.
찍지 마세요.
아, 안 찍었어요. 안 찍었습니다.
장난쳐요.
예.
찍지 마시라고.
예.
구멍에 드릴까요?
아, 저 안 찍었습니다.
여기 돼지에 사탄을 넣어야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저, 어, 어, 저, 어,
찍지 마시라고.
한강의 돼지를
아유,
찍지 말라고.
버리고 와야 됩니다.
예. 한강이요?
끝났어요?
아, 라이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악령이 다시 들어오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멘.
아멘.
모두 끝났습니다.
예. 이 끝난 건가요?
끝났다고.
아, 예.
장난치지 마세요.
한강 버리고 오신 거.
한강이 너무 멉니다 지금.
한강에 멀어서 여기 보십시오.
예.
조용.
예.
악마가 뛰어다닙니다.
어. 우와. 아이, 개 병신 새끼. 어, 어. 어,
버리러 가시죠.
예.